할렐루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선물로 허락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 가나안 땅의 넓이가 동쪽으로는 유브라데스에서 그리고 서쪽으로는 나일강까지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큰 땅입니다. 이라크에서 이집트까지니까요. 지금 지도로 말하면 이쪽 전체 지역이 하나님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한 땅입니다. 갈대아 우르, 아브라함이 살던 곳이지요. 거기서 애굽까지 그 광활한 땅, 이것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을 했는데 실제로 이스라엘이 얻은 땅은 동쪽 길르앗에서 서쪽 시나이 반도 끝, 그 정도밖에는 차지하지 못했어요. 왜 그렇게 엄청난 땅을 약속했는데도 다윗 왕 시대 가장 어, 땅을 많이 차지한 왕이 다윗 왕인데 그 다윗 왕이 얻은 땅이 길르앗에서 시나이 반도까지예요. 근데 지금은 시나이 반도는 사우디아라비아 땅이죠. 그냥 가나안 땅, 그 조그만 우리나라 그저 강원도 땅만한 것만 지금 현재 자기들 땅으로 차지하고 있어요. 참 아쉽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엄청난 땅을 축복으로 약속했는데 이스라엘은 그거밖에 못 차지했을까? 그 땅을 차지하려면 가서 땅을 밟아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에서 뭐라고 하셨느냐? 내가 너희들에게 이 광활한 땅, 엄청난 땅을 선물로 줄 텐데 네가 빨리 가서 그 땅을 믿음으로 밟으라고 그랬어요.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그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첫 번째로 할 일이 그냥 믿음으로 가서 밟기만 하면 됩니다. 거기에 어떠한 족속들이 살든 가서 밟기만 하면 하나님이 다 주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왜 그것을 밟지 못했을까? 여러분, 고대에 보면 이런 관습이 있습니다. 뭐 고대에야 사람은 적고 땅은 넓으니까 임자 없는 땅이 지천에 널려 있지요. 그래서 고대 사람들은 그 땅을 자기 땅으로 만드는 방법이 뭐냐? 빨리 가서 발로 밟고 거기다가 깃발 꽂으면 자기 땅입니다. 먼저 발로 밟는 사람이 임자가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린란드라고 하는 북쪽에, 북극에 있는 엄청난 섬이 있습니다. 그린란드. 지하자원도 엄청나게 묻혀있지요. 뭐 얼음으로 덮여있는 땅이지만 그 땅이 어느 나라 거냐면 네덜란드 겁니다. 네덜란드. 그 네덜란드 영입니다. 그게. 어떻게 해서 그 땅이 네덜란드 게 됐느냐? 네덜란드 사람들이 제일 먼저 가가지고 이건 내 거. 그래서 네덜란드 게 된 겁니다. 이 고대는 땅 차지하는 방법이 그거였거든요. 그리고 미국 서부 개척 시대에도 그 서부의 그 광활한 땅, 동부에 살던 사람이 가서 그냥 무조건 끝까지 가서 말뚝 박으면 자기 땅이 되는 겁니다. 하여튼 발로 밟는 건 전부 자기 땅이었어요. 어, 이 우리가 발을 영어로 풋라고 그러죠. 에프 오 티. 복수형이 피트입니다. 에프 이 이 티. 근데 미국 사람들은 길이를 잴 때 우리는 지금 미터법을 쓰지요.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그들은 미터를 쓰지 않고 풋를 씁니다. 피트. 일 피트, 이 피트, 삼 피트. 이 피트가 뭐냐면 발자국입니다. 길이, 내가 몇 발짝을 밟았는가. 열 발짝 밟으면 그게 내 땅이에요. 지금도 그들은 어, 땅을 발자국으로 셉니다. 피트라고 하는 어, 법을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서부 개척 시대에 땅을 차지할 때 자기가 발로 밟는 땅이 전부 자기 거였기 때문에 길이를 그들은 지금도 미터로 쓰지 않고 피트를 쓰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에게 발로 밟는 땅이 다 너에게 주겠다. 이것은 뭐냐면 이 엄청난 능력을, 엄청난 축복을 네가 받으려면 네 발로 밟아야 된다. 이 말이 뭡니까? 사명 감당해야 이 축복이 네 것이 된다. 순종해야 이 축복이 네 것이 된다. 그런 얘기예요. 발로 밟는다는 것은 사명과 연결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축복이 얼마나 많습니까? 성경 육십육 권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축복만 받으면 얼마나 큰 복을 받을까요? 이거 다 우리에게 약속한, 다시 말씀드리면 동쪽 유브라데스에서 서쪽 나일강까지 이 엄청난 땅을 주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럼 이것을 내 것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서 발로 밟아야 됩니다. 이 엄청난 축복의 말씀이 내 것이 되려면 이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고 사명 감당하면 이 축복이 전부 내 것이 됩니다. 그러나 약속만 받았지 발로 안 밟으면 내 땅이 안 됩니다. 성경에 아무리 많은 약속이 있으면 뭐합니까? 내가 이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이 약속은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간혹 착각하는 게 뭐냐?
하나님이 유브라데스에서 나일강까지 주시겠다고 약속했지. 하나님의 약속은 철떡같이 알고 있어요. 공부해갖고 다 알아요. 그런데 가서 발로 밟질 않아요. 우리가 성경 모르는 게 뭐 있습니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설교를 우리가 한두 번 들었습니까? 나는 예수를 평생 믿은 분들이 아, 나 지금도 말씀 좋은 교회 찾아서 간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아니 지금 초신자도 아니고 우리가 성경 몰라서 순종을 못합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설교 안 들어도 돼요. 뭐 그렇게 자꾸 들으려고 합니까? 이건 초신자나 듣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한두 번 들은 게 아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들으면 뭐합니까? 약속을 알면 뭐합니까? 순종하지 않으니까. 즉 발로 안 밟으니까 내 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다윗은 그나마 넓은 땅을 가진 이유가 뭐냐? 그는 군사를 이끌고 뛰어가서 발로 밟았거든요. 다윗의 전쟁은 다윗이 싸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싸운 전쟁이거든요. 가서 밟았으면 자기 땅이 될 텐데, 다윗 왕도 나일강까지 갔으면 그 자기 땅이 될 텐데, 동쪽으로 유브라데스까지 다윗이 군대를 이끌고 갔으면 이스라엘 땅이 얼마나 넓어졌겠습니까? 안 밟았습니다. 약속은 알고 있어요. 실천을 안 했을 뿐이지. 그러니까 이 축복이 자기 것이 안 되는 거예요. 지혜로워지려면 말씀을 많이 읽으라. 능력 받으려면 기도 많이 해라. 축복 받으려면 순종하라. 그렇죠. 이 약속이 내 것이 되려면 순종해야 됩니다. 발로 밟으라면 가서 발로 밟아야 됩니다. 어, 제 서재에도 책이 여러 권 있는데 서점에 가면, 큰 서점에 가면요, 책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 책 속에 수많은 내용들이 다 들어있어요. 그런데 그건 누구든지 가서 읽기만 하면 자기 게 되거든요. 근데 책이 아무리 많은 대형 서점에 가서 서 있더라도 안 읽으면 그 책 내용과 나는 아무 소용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제 방에 있는 책은 저랑 상관이 있죠. 왜? 제가 읽은 책이니까요. 그러니까 저것은 다 내 양식이에요. 내 것이에요. 저 속에 있는 내용은 다 내 것인데, 만약에 책은 있는데 안 읽었다 그러면은 구경만 했지 내용을 모르니까 그것은 내 것이 안 됩니다. 성경을 아무리 갖고 다니고 좋은 책을 갖고 있어도 이것을 읽고 실천하지 않으면 이 약속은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설교를 아무리 많이 들어도 직접 내가 땅을 발로 밟지 않으면, 즉 한마디라도 순종하지 않으면 이 축복은 내 것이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이후에 찾아오셔서 첫 번째 만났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버지가 하늘에서 나를 이 땅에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을 향해서 보낸다. 이 말이 뭡니까? 이제 부활의 능력을 내가 너희들에게 줄 텐데 이 부활의 능력을 갖고만 있지 말고 가서 발로 밟으라. 내가 세상으로 너희들을 보낸다. 그럼 제자들은 이 부활의 능력을 갖고 밖으로 나가서 부활의 능력을 증거하면 역사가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부활의 능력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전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쓰신 방법이 뭡니까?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폭탄을 던진 거예요. 아니, 말씀을 알기만 하지 나가 전하질 않으니까 이 말씀이 확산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부활의 엄청난 능력을 예루살렘 교회만 갖고 있고 도대체 증거가 안 되니까 결국은 강력한 핍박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폭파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뿔뿔이 흩어졌죠. 동서남북으로. 흩어지면서 빌립은 사마리아까지 도망가서 거기서 복음 전하고 흩어진 곳에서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기독교가 확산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교회에 어려움을 주실까? 혹시 땅 밟기를 안 해서 아니 우리끼리만 이렇게 살지 않았나? 하나님이 허락한 엄청난 능력을 사용하지 않고 민족복음화 세계 선교에 앞장서라고 능력을 주었는데 부활의 능력을 왜 줬습니까? 가서 세상으로 가서 이 부활의 능력을 전하라고 주었는데 안 전하고 우리끼리 도취해 있으면 하나님이 거기에 폭탄을 던지는 거예요. 뿔뿔이 흩어져서 복음을 예루살렘 교회가 전하잖아요. 그런데 왜 땅 밟기를 못할까? 부활의 능력이 있음에도 왜 증거하지 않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지 않아서 그래요. 성령이 안 계셔서 그래요. 그러니까 아무리 설교를 많이 들어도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말씀대로 순종을 못해요. 그냥 알고만 있을 뿐이에요. 땅을 밟진 않아요. 하나님이 어디 어디 밟으면 준다고 그랬지. 약속은 정확히 아는데 가서 밟지는 못하는 이유가 성령이 임하지 않아서 그래요. 성령이 임하지 않아서. 자, 성령 임하면 어떤 능력이 우리에게 오느냐? 발로 가서 밟는 능력이 옵니다. 즉 약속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성령 받아야 주어지는 것입니다. 절대로 성령 받으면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습니다. 유대로 나갈 수밖에 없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가 자동사예요. 되리라. 저절로 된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땅 밟기가 안 될까요? 이 엄청난 부활의 능력을 왜 전하지 못하죠? 성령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해야 된다. 여러분, 교회사를 보면 성령 충만이 받은 교회치고 울타리 안에 머물러 있던 교회는 단 한 교회도 없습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는요, 그냥 흩어졌습니다. 가서 땅 밟기를 열심히 한 거지요. 하나님의 약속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 공부도 중요하고 설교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제는 성령 받아서 가서 땅 밟기 하는 것이 실제적인 내 능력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어떻게 하면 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하나라도 실천할까? 여러분이 순종하고 실천만 한다면 여러분의 땅은 유브라데스에서 나일강까지 엄청난 땅을 갖게 될 것입니다. 약속만 받고 순종하지 않으면, 실천하지 않으면 가나안 땅마저도 얻기 힘듭니다. 가나안 땅은 그래도 다윗이 그나마 땅을 밟았기 때문에 그만큼도 얻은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바벨론에게 나라를 뺏깁니다. 그래서 포로로 끌려가 칠십 년 동안 고통당하는 거 봤지요. 엄청난 땅을 주었는데 왜 그것마저 뺏기고 포로로 끌려갑니까? 순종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땅 밟는 사역, 말씀에 순종하는 사역이 왕성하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